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슐맹님이 구매해주신 우포 6,000원 봉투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요거는 제 꼬디아기 wrapping지에 이번에는 포장을 한번 해봤어요. <laughs> 이 wrapping지도 수봉으로 접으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? <laughs> 우선 이렇게 덤부터 보여드릴게요. 덤은 이렇게 두 세트가 들어가는데요. 요거는 비공개 덤으로 넣었고 요거는 공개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. 제 발주 인스도 이렇게 팬케이크 베어 <laughs> 두 장 넣어드렸고요. 나머지는 아마 다른 분들 도안에 넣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우선 덤이 두 세트 들어가고 물품값은 5,000원어치 들어갑니다. 이거는 그 모모모찌 베어 한 세트, 초코우유 도무송 얘는 C형이고요. 마침 여기 아직 조금 남아있더라고요. 이제 한 3세트? 4세트 정도 더 남은 것 같아요. 초코우유 C형 도무송 한 세트, 그리고 체리베어 한 세트, 인스타 라베지 한 세트 이렇게 해가지고 개별 구매해 주셨고요. 요거는 마감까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넣고 요거 제가 아까 덤으로 넣어드렸던 팬케이크 베어 제 발주 도무송으로 마감을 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마감을 하고 요건 우편이니까 여기 한 번 더 넣어서 갈 것 같아요. 이렇게 슉슉슉 <laughs> 짠! 이렇게 해서 아마 발송이 될 것 같고요. 발송은 다음 주 안에 아마 할 것 같습니다. 구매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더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안녕!